자, 이제 오킹님 가상성형인데요. 코끝, 그 다음에 오킹님은 뭐 딱히 많이 할 게 없었어요. 일단 기본 코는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작아요, 코가. 코가 큰데 작아요. 조금 되게, 그러니까 가운데서, 아, 정면에서 보면은 가로로 콧구멍이 넓어서 좀 더 그런 감이 있는데, 어쨌건 음, 약간 서구적인 코는 아니라 여기 미간, 눈썹뼈랑 미간 쪽 여기를 살짝 좀 더 올렸고요. 이 부분 여기. 그 다음에 콧대는 약간의 매부리랑 코끝 돌출. 돌출이란 뜻은 이 방향이에요. 이 방향. 코끝 돌출, 그 다음에 코끝 볼륨. 그래서 딱 이 정도, 현실적으로 딱 이 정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. 약간 코, 오키님은 코가 되게 말랑말랑한 코 같아서 잘 늘어나는 코 같아요. 네, 그 다음 콧구멍도 조금 개선이 되었고 그렇습니다.